안녕하세요. 한의사 영지입니다. 얼마 전에 병원에 아기 엄마가 치료를 받으러 왔는데 이렇게 아기하고 같이 왔더라고요. 근데 아기한테 먹이려고 이렇게 젖병을 꺼냈는데 보니까 젖병에 진한 보리차색의 액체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뭐냐고 물으니까 아기가 배탈기가 있어서 이제 보리차하고 꿀하고 섞어서 먹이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거 아기 먹이면 안 된다고 이렇게 알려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초보 엄마 아빠들이 아기들한테 먹여서는 절대 안 되는 그런 음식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을 꼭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기들은 엄마의 젖 모유가 아기한테 가장 완전한 음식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기가 자라면서 5개월 내지 6개월 정도 되면 이제 서서히 이유식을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아기들은 아직 소화 기능이 발달이 되지 않았고 면역력도 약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기한테 주는 음식은 굉장히 신중하게 골라서 먹여야 됩니다. 지금 아기들한테 먹여서는 절대 절대 안 되는 음식 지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기들한테 먹여서는 절대 안 되는 음식 첫 번째, 꿀입니다. 꿀은 우리 몸의 면역력도 높여주고 소화불량에도 좋고 또 위장장애, 피로회복 여러 가지 면에서 아주 좋은 식품이죠. 그렇지만 2세 미만의 아기한테는 절대 먹이면 안 됩니다. 2세 미만의 아기들이 꿀을 먹게 되면은 보툴리누스란 그런 독소로 인해서 식중독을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이 독소는 오염된 꿀을 섭취함으로써 생기는 것인데요. 이게 어른들한테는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어른들은 건강하고 면역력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아기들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이 식중독에 걸리게 되면 심하면 이제 사망에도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아기들한테 꿀을 먹여서는 안 됩니다. 아기들한테 먹여서는 절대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소금과 설탕입니다. 설탕은 어른들한테도 별로 좋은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기들한테 설탕을 첨가해주면 아기들이 너무 일찍 그 단맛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금은 우리가 이제 맛을 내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1살 미만의 아기들한테 소금을 먹이게 되면 아기들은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아기들은 아직 신장이 덜 발달됐어요. 그런데 거기에다 소금을 먹이게 되면은 아기들의 신장 건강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기들은 아직 그 미각이 덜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단 건지 덜 단 건지 아직 이런 걸 잘 구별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기들한테 절대 설탕과 소금 먹이지 마십시오.
아기들한테 먹여서는 안 되는 음식 세 번째는요, 생선과 해산물입니다. 생선은 단백질이 많고 아주 좋은 식품이죠. 그렇지만 아기들한테는 아직 무리입니다. 또 어떤 생선들한테는 수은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기들이 먹게 되면 아기들의 신경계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또 새우나 조개 등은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등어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생선인데요. 아토피가 있는 아기들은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으므로 절대 고등어를 먹이면 안 됩니다. 등푸른 생선들도 아직 아기한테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기들한테 먹이면 안되는 음식 네 번째는요, 저지방 우유, 생우유, 두유입니다. 저지방 우유는 지방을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특별한 공정을 거친 그런 우유인데요. 아기들한테 필요한 영양분과 칼로리도 같이 없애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들한테는 저지방 우유를 먹이는 것이 좋지가 않습니다. 또 생우유는 살균 처리가 되지 않은 생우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뿐만이 아니라 어린이들도 식중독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생우유는 아기나 어린이들한테 먹이면 좋지 않습니다. 또 두유는 아직 아기는 두유 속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이렇게 소화할 능력이 아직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지방우유, 생우유, 두유는 아기들한테 아직 먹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기들한테 먹이면 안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달걀 흰자입니다. 달걀 흰자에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 전에 아기한테 달걀을 먹이려면 노른자만 조금씩 먹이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달걀 흰자가 들어간 음식이나 또 마요네즈, 아이스크림 등 그런 것들 달걀 흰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들도 아기한테 먹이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아기들한테 먹이면 안되는 음식 여섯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땅콩, 호두, 잣, 아몬드 등 그런 견과류 말하는 거죠. 이 견과류는 아이들한테 알레르기를 일으킬 확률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잘못 삼키게 되면 질식할 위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견과류는 절대 먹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먹이시려면 2살 이후부터 그 아이가 땅콩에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걸 잘 확인을 해보시고 갈아서 먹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기들한테 절대 주어서는 안 되는 음식 일곱 번째는요, 물입니다.
물이 왜 위험할까? 이렇게 의아하죠? 그렇지만 6개월 미만의 아기한테는 절대 물을 주면 안 됩니다. 아기가 모유를 먹고 분유 먹고 그 이후에 또 물을 주게 되면은요, 애가 그 영양분을 흡수하는 그 능력도 떨어지게 되고요. 몸의 전해질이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심하면 발작을 일으킬 수도 있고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미만의 아이한테는 절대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아기들한테 먹이면 안되는 음식 여덟 번째는 과일입니다. 과일 중에서 키위와 복숭아, 그거는 이제 알레르기를 일으키기가 쉬운 과일인데요. 특히 1년 미만 돌 전에 아기들한테는 절대 먹이면 좋지 않습니다. 이제 먹이시려면 두세 살 정도 지난 다음에 그 애가 그 키위나 복숭아에 거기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확인하시고 먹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맛이 신 그런 과일들 있잖아요. 오렌지나 파인애플 그런 것들은 아기한테는 지금 위장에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배탈을 만들기가 쉽고, 그러니까 너무 신맛이 나는 과일들도 아기들한테 먹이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기뿐만 아니라 어린이들한테도요, 조금 자란 어린이들도 그 동글동글한 포도알, 또 블루베리 이런 또 조그맣게 똥말 알로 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기들이 잘못 삼켜서 이렇게 질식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이제 부모님들이 조심해서 이렇게 먹이시기 바랍니다. 아기들한테 먹이면 좋지 않은 음식 아홉 번째는요, 돼지고기입니다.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는 아기들한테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18개월 정도, 1년 반 정도 지나서 그때 돼서 이제 먹이시려면 기름기 없는 살코기만 조금씩 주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나 근대, 해초 등 그런 것들은 이제 질산염이 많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피에 산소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기들 이유식을 먹일 때 시금치 같은 것도 이제 부드럽고 또 뭐 야채도 먹인다고 해서 그런 걸 넣어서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이 이렇게 많이 먹게 되면 아기들한테 좋지 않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기에게 절대 먹이면 안되는 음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 두 번째, 소금, 설탕. 세 번째, 고등어, 등푸른 생선, 새우, 조개류. 네 번째는 저지방우유, 생우유, 두유. 다섯 번째, 달걀 흰자. 여섯 번째, 견과류. 일곱 번째, 물. 여덟 번째, 키위, 복숭아, 신맛 나는 과일. 아홉 번째, 돼지고기. 10번째, 시금치, 근대, 해초입니다.
우리 어른들의 잠깐 방심으로 인해서 아기들의 건강을 해친 일이 없도록 아기들의 음식에 우리가 더욱더 신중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